얘들아 안녕? 오늘의 주제는 남자친구에게 사랑받는 법이야. 남자가 여자를 볼 때 뭐부터 보는지 알아? 그래 맞아. 얼굴이랑 몸매지. 근데 얘들아, 얼굴이랑 몸매는 절대적인 기준이란 게 없어. 이미 저 남자가 내 남자인데 왜 스스로 외모 비하를 하는 거야? 지금 거기서 유지만 한다면 연애하는데 큰 지장이 없어. 외모는 그저 진입장벽을 낮추는 훌륭한 무기일 뿐이지 무조건 성공을 보장하는 절대 가치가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보다 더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라. 해병님, 자신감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전 그냥 소심한데 도대체 자신감은 어떻게 기르는 거냐고요? 친구야, 질문을 좀 바꿔볼까? 이미 저 남자는 네가 좋아서 사귀는 건데 자신감이 없어야 할 이유가 있어? 남자친구가 너한테 왜 사귀자 그랬을까? 저는 이렇게 못생겼는데 남자친구가 왜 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잠깐 콩깍지가 씌었던 거 아닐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남자들한테는 사귈 수 있는 최저 커트라인이라는 게 있고 너는 거기에서 이미 합격을 한 거야. 합격을 했는데 합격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 네가 다녔던 대학교에서 왜 너를 뽑은지 알아? 그 학교 기준에서는 네가 괜찮았던 사람인 거야. 남자친구 입장에서 생각해볼게. 네가 밥 먹는 게 그 남자 눈에는 예뻤을 거고 네가 약속 장소로 걸어오는 게 그 남자 눈에는 예뻤던 거야. 자, 어때? 이해가 좀 됐어? 이해가 안 됐을까봐 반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 너랑 같이 밥 먹는데 네가 되게 못생겨 보였어. 그럼 너한테 사귀자고 했을까? 네가 막 이렇게 걸어오는데 생각보다 되게 별로였어. 과연 사귀자고 했을까? 안 사귀었겠지? 얘들아, 이 정도면 자존감을 선물하는 산타클로스 아니야? 이렇게까지 퍼다 먹여야 되니? 뭐? 스킨십 하려고 사귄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피해망상이야. 너가 밖에서 무슨 행동을 하고 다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행동들이 마음에 들어서 사귀자고 했을 거야. 그러면 그 행동들을 부각시켜야 되는데 너희들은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보다 더 예쁜 여자가 오면 나를 버리겠지? 제발 그만 좀 해, 제발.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저 지나가는 남자 보고 아, 저 정도면 내가 꼬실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 응 아니야 라고 할 텐데 이미 사귀었잖아. 저 멋진 남자가 너를 좋아한다는데 어깨 좀 피고 다니면 안 될까? 저 남자가 나를 왜 좋아하지? 가 아니라 참네, 내가 그렇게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자꾸 변화시켜야 돼. 어려워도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저 남자가 나를 왜 좋아하지? 내가 더 잘해줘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애들은 절대로 사랑받을 수 없어. 그러니까 제발 자신감을 가져. 저 남자한테 더 사랑받으려면 자취방 가서 청소해주는 게 아니라 어깨 펴고 눈에 힘 주고 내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여자라는 걸 온몸으로 발산하라고. 다시 한번 강조할게. 너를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냥 너의 모습이 좋았던 거야. 거창한 이유를 만들려고 하지 마. 어, 잠깐만, 나 왜 화나 있냐? 나는 맨날 말만 하면 화가 나 있는 것 같아. 자, 두 번째, 연락에 대한 가치관을 바꿔라. 마음이 식었나? 딴 여자랑 같이 있나? 일부러 전화를 안 받나? 기타 등등 어떠한 의심도 하지 말어. 배병님, 의심이 되는데 어떻게 의심을 안 해요? 혹시 저 남자가 바람을 폈다는 물증이 있어? 마음이 식어서 그만두자고 한 적이 있어? 내가 모든 댓글 다 읽어보는 거 알지? 댓글 읽다 보면 내 기분이 너무 이상해져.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대체 어느 대목에서 얘가 이런 생각을 했을까? 아니, 이렇게 생각하면 일상생활이 가능해? 이런 안타까운 생각을 할 정도로 의미부여를 너무 많이 해. 특히 여자들 말이야. 그냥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 남자친구랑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연락이 점점 늦게 와요. 왜 늦게 올까요? 저한테 질린 걸까요? 와, 왜 연락이 늦게 오는지 모르겠어? 너 만나서 데이트하는 건 좋은데 카톡하는 건 재미가 없어서 늦게 보내는 거라고. 절대로 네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친구들이랑 카톡할 때 생각해봐. 친구들 카톡 바로 답장 안 할 때 있지. 그 친구가 싫어서 답장을 늦게 하는 거야? 아니잖아. 그냥 아, 이 주제가 재미가 없나 보다. 나도 카톡 좀 쉬어야지. 다른 일 좀 하고 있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빌어먹을 찌질한 마음들이 너를 지배하기 시작해. 남자친구가 마음이 떠난 게 분명해. 나 몰래 친구 만나서 술 먹는 게 분명해. 아, 제발 그만 좀 해, 제발. 상상만 해도 진절머리가 난다, 야. 다시 한번 말할게. 너랑 데이트하는 건 좋은데 지금 하는 카톡 주제가 재미가 없고 할 말이 없기 때문이야. 남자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대화가 끊기잖아. 그러면 답장을 이어가려고 하지 말고 대화의 마무리를 지어. 알았어. 그래, 재밌게 놀아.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짓도록 해. 너랑 대화를 하면 지겹다는 감정이 쌓였기 때문에 이런 선입견부터 없애자. 근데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친구들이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힘들겠지만 해결은 할 수 있어. 내가 방금 말한 걸 지금부터라도 적용시켜봐. 자꾸만 기다려지고 핸드폰이 너무 조용해서 초조하고 미치겠지. 일단 집 밖으로 나가. 나가서 뭐라도 하란 말이야. 왜들 그렇게 가만히 쉬는 걸 좋아할까? 가만히 있으면 인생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퇴화가 돼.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남자친구한테 집착하게 되는 거라고. 핸드폰만 붙잡고 있는 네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일까? 아니야. 반대로 생각하면 답이 나오잖아. 네 남자친구가 오로지 네 연락만 기다리고 너한테 집착을 한다고 생각해봐. 아, 그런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다고? 그럼 외워. 기다림과 집착은 연애할 때 아주 쓸데없는 감정이야. 얘들아, 사랑받기 위한 핵심은 사랑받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것이야. 자신감, 연락에 신경 쓰지 않는 법, 이 두 가지만 익힌다면 네가 존잘남을 만나게 되더라도 멋지게 연애할 수 있을 거야. 오늘 내 말이 공감이 됐다면 구독 좀 눌러줘. 그리고 내 사생활이 궁금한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 배해병을 입력하면 돼. 뭐? 안 궁금하니까 꺼지라고? 알았어, 아저씨 이만 간다. 더욱더 발전하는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